안녕하세요. 팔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칠월 사상 처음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하는 빅스텝에 나선 데 이어 이번 주에는 사상 처음으로 사 회 연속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이에 주택 보유자는 물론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수요층들도 달라진 대출금리에 적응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후에도 점진적인 기준금리 인상이 예고된 만큼 대출 부담으로 수요 위축 강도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아지거나 거래량이 과거 평균 수준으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지금의 약세 국면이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일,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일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칠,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울산시 동구 전체 백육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사백십사 개로 지난주 대비 마흔다섯 개 증가하였습니다. 이 개 단지에서 매물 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칠 개 단지에서는 이십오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일산동, 은빛천사, 주상복합, 위일동 구 층 팔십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삼억에서 이 점 삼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전하동, 이 편한세상전하의 백일동 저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구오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영 점 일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전하동, 삼전아이필의 백이 동 이 층 칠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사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사백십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이십칠 개, 십육 점 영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칠백육십일 개, 오십삼 점 팔이 퍼센트, 동일 매물은 오십일 개, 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칠백칠십일 개, 오십사 점 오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삼십일 개, 십육 점 삼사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삼십칠 개, 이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사 점 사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울산시 동구 백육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구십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사십칠 개 평형에서 십육 점 일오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사 점 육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이 점 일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울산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하동 스위첸엘츠타워 일 차 평당가가 천칠백육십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전하동 전하 케이씨씨 스위첸 평당가가 천육백이십육만 원으로 이 위, 전하동 전하하이파크 평당가가 천오백십사만 원으로 삼 위, 화정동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평당가가 천사백팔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전하동 이편한세상 전하, 전하동 울산 전하 푸르지오, 방어동 대왕아멜크루, 방어동 동구미소지움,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